타워 있다. 야, 띠, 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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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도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사이렌 헤드라는 공포 게임 한번 해볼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공포 게임을 굉장히 못합니다. 스타트! 오! 한다 한다 한다. 얘 뭐야 얘. 오! 야. 오 뭐야? 어... 어 F 플래시 F E가 interact with object, E가 뭔가를 작동시키는 거. Don't shine your flashlight too long. 아, 플래시를 오래 키면 안 된대. 그럼 오나봐 얘가. It could in irritate people. 사람들을 방해해? Or something. 뭔가를 방해해? R ring your next object if you get lost. 아, 내가 길을 잃었을 때 R을 누르면 되나봐. 이댕 까릿. 오! F? 어. 야, 얘. 오! 야, 그래픽이 왜 이래? 아. 차에 다시 타! 차 타고 가! 어? 길 따라가는 거 맞겠지, 우선? 야, 차를 왜 내린 거야? 차 타고 여기까지 들어와야지. 어, 저 뭐, 뭐야? 붉은색? 야, 너무. 아, 여기 애들 캠핑.
Breaking news, a friend from a local high school has gone missing in South Point Meadows.
오! 오!
Officials say they
오! Press C? 어.
may take some time.
아, 앉는 거? 앉는 거?
One of them enjoyed camping and is a hunter, so if you find any missing campers gear in South Point Meadows Park, please call the authorities immediately.
야, 들어가! 어? 야, 해석이 안 돼. 어, 저기 뭐 있다. 부등호 뭐야? 아, 처음엔 안 나오겠지? 처음엔 이런 거 안 나와. 처음에는 tutorial 느낌 나서 처음부터 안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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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이렌 소리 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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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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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린다. 야, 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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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Holy shit! What the fuck is that? 야야야. 아니, 나무까지. 아, 나무까지가 걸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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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올라가. 이거 올라갈 수 있겠지? 어.
Nope.
야야. 오! 오! 야! 타워 있다. 야, 야, 뛰, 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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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뛰어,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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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올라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아까 여기서 죽었거든? 오, 오? 야, 여기까지 안 오겠지? 오. 오! 야, 총, 총. 야, 총 먹었다, 총. 이 번. 오, 총 나왔다. 주. 어? 총알이 열 발밖에 없네. 오! 오! 아, 야, 뭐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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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있다! 오! 오! 저 새끼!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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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명 소리 난다. 어? 어? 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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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마리, 한 마리밖에 없겠지? 우클릭이 줌 이거예요. 두 마리 이상 없겠지? 한 마리만 있겠지? 설마? 저 뒤에 있는 거 확인했다. 튀어! 기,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아니, 나무까지 꺼져. 어, 여기 못 가네? 오! Almost free. 오, 거의 다, 뭐, 왔대. 그냥 가면 되나봐. 어, 소리 왜 이래? 브금이 이상해.
오! 아니지? <laughs> 딱 이렇게 가다가 오! 뭐야, 경찰이야? 어? 안 움직여. 뭐야? 어, 키가 안 움직여. 어, 뭐야? 어? 안 움직여. 뭐야, 흔들, 뭐야? 키가 아예 안 먹히는데? 뭐야? 저, 경찰차 다 온 거 아니야, 우리? 경찰차 온 거 아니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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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서 있는 거 아니야, 뒤에 지금? 어? 아, 그러진 않아요. 쫄보 성격 어디 안 갑니다. 똑같이 해줄게. 처음 할 때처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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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해줄게. 아까처럼. 오! 오! 어? 뭐지? Got it! 아까처럼 똑같이 해줄게. 와, 차 타고 가. 그냥 들어가면 되지. 왜 내려서 지랄이야. 이렇게 한번 했어. 아까 전에 이런 말을 했었어, 내가. <laughs> 이건 올라갈 수 있겠지. 이건 갈 수 있겠... 어! 죄송해요. 제가 심기를 건드렸나봐요. 오! 앉아! One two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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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리 달려, 달려. 야, 올라오면 못 와. 어? 오케이. 야, 봐봐. 이거 렉이었어. 이거 눌렀을 때 아까 안 됐잖아요. 지금 되잖아. 뭐 말 나오잖아.
Later that evening, a body was
봐봐. 야, 총 없고. 오케이. 아, 얘 한 방 맞추고 싶다. 진짜 얄미워갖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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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진짜 무섭다. 아, 그래픽 자체도 무서워. 너무 구져갖고 더 무서운 것 같아. 아, 우선은 가자. 여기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가자. 있어봤자 여기 뭐 도움도 안 되고. 오! 온다, 온다, 온다. 어디야? 어디야? 오, 새끼야! 오, 맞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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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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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도, 도망간 건가? 오! 잠깐, 잠깐. 등, 어, 우선은, 은폐, 은폐. 어, 숨어. 얘 여기 안에 못 올 거야. 내가 안 들어가지네? 아이고, 왜 못 사! 못 사! 왜 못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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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내 공격 못하나봐. 도, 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얘 나 공격 못해. 왜? 렉 걸렸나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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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얘, 얘.
오! 야, 빡. 오! Holy shit! 사라! Is that you? 오, 들어가! 들어가! 어. 어!
Officials have said after a month of searching, the kids can't be found. It is ruled out that one of the friends
자, 사주경계 좌, 우 한번 보고 잠깐 뒤에 한번 봤다가 하, 위에 안 보냐고? 어, 뭐야 이거? 오, 총알! 오야, 총알 열다섯 발! 저기 가야 된다. 오, 아, 사라 비켜! 아, 이, 너, 이 길막. 뭐 어떻게 돼? 뭐야, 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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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laughs> 못 들어오죠? 못 들어오죠? 어? 이 나무 사이에 있으면 제가, 쟤도 못 들어올 거야. 아까 보니까 그런 거 같더라고. 나도 못 가네, 쌍. 이. 저기만 가면 안전해져. 좀만, 좀만 버티자. 아! 야! 아직 뛰면 안 돼. 스태미너가 있기 때문에 아직 뛰면 안 되고, 한 발은, 한 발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나무에 걸렸네? 어? 자. 자, 스태미너 때문에 아직 뛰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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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 오! 와! 아! 오케이! 어딨어? 마. 어딨어? 고개 돌렸는데 옆에? 왜? 와! 야! 잠깐만! 오! 봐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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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얘, lag 걸려서 나 공격 못하는 것 같아. 에, 에, 에. 오! 봐봐, 없어, 없어. 에, lag, lag, lag이 살렸다. 이거 뭐 또 못 올라가잖아. 아, 옆. 오, 오.
어, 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와라, 한 대 맞추고 돌아서 빨리. 오케이! 도망갔지? 도망갔지? 이때 가야 돼, 나도. 이때 가야 되는데 나무가, 나무가, 씨! 아우, 씨! 여기로 오라는, 뭐야? 여기로 저 넘어서 가는 거야? 아, 여, 여, 여기로 가라는 거 맞지? 브릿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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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오지마, 이씨! 내려가자. 야, 이거 갈, 가는 거 맞아? 길이 어, 뭐야? 길이 없는데? 오케이. 아니, 갈 수 있는 곳이 없잖아. 와! 아니, 무슨, 씨디. 야, 이거 뭐 또 처음부터 하라고? 아, 솔직히 난 더 못하겠어, 이거. <laughs> 다시 거기까지 갈 자신이 없어. 사이렌 헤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렉이 좀 걸리긴 했는데 사이렌 헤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